음, 나뭇잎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아, 나뭇잎 도감이 이제 교재가 되겠습니다. 아, 네이버 카페 나무와 문화연구소에서 이제 펴낸 책이 되겠습니다. 그 피라칸다가 있습니다. 피라칸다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죠. 피라칸다, 피라칸사스, 뭐, 어, 그 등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데, 거기에 이제 정명, 그 우리 나라의 이제 정명은 그 피라칸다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. 피라칸다 하는 뜻은 여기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, 어, 피로 하는 불꽃 하는 뜻이고, 그 다음에 가시 하는, 어, 칸다 해서 이제, 에, 불꽃 그, 어, 가시 뭐 이런 그 합성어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아. 그 다음에 이제 종명은 angustifolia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폭이 좁다 하는 이런 뜻의 그 뜻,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피라칸다는 여러분 보시면 아시는 가장 특징적인 것이 이제 가을부터 겨울 사이에 걸쳐서 나는 이 아주 그, 어, 이 발, 붉은색의 그 열매가 되겠고, 꽃은 이렇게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나뭇잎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제 그 종소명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길고 길쭉하게 이렇게 돼 있고, 예, 이 양쪽에 잎, 잎 양쪽에 이제 그 잎맥이 이제 나란히 열에 나 있는 게 이제 특징입니다. 이 뒷면에도 보면 이제 잎맥이 나, 나란히 나 있는 것이 보이죠, 그죠? 보이고 한데. 어, 여기는 이제 그 이름에서 속명의 이름에 있는 것처럼 가시가 있습니다. 가시, 가시가 이제 있기 때문에, 에, 이거는 이제 에, 가시가 된 게 여러 가지가 있죠. 잎이 가시가 된 것도 있고, 뭐 줄기가 가시가 된 것도 있고, 어, 뭐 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 중에서 이거는 이제 가지가, 가지가 끝이 이제 뾰족하게 돼서 가시가 된 것이다. 이렇게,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